예, 영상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그런 소음이 나는데도 안 들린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그냥 안 들으려고 하는 거다, 뭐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. 어서오세요, 헤이파파입니다. 지금 핸들에서 좀 이상한 소음이 좀 많이 나서 그 중고차 보증 수리 지금 현재 그거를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. 우리가 중고차를 사게 되면 어, 성능 점검표를 받게 됩니다. 뭐 오일 누유는 없는지, 아니면 뭐 사고 이력은 없는지, 어, 조향계통이나 추진축 쪽에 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뭐 전반적으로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.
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검사한 내역 중에 상이한 부분이 있다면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이내에 무상으로 수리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보험입니다. 지금 저 같은 경우에 핸들에서 조금 소리가 나요. 자, 들려드릴게요. 도대체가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. 차라리 뚝뚝 이런 소리면은 lower arm 소리라는 걸 제가 아니까 아마 그런 거겠지 생각을 하겠는데 그게 아니에요. 이게 지금 키로수를 보시면 사만 칠천 정도 탔습니다. 저희가 사만 육천 정도에 데려왔거든요. 그래서 사만 칠천 정도에 이게 이런 소리가 난다는 건 좀 이상한 것 같아서 구미에 이제 정비 기능장을 취득한 분이 계세요. 그분한테 이 차를 가져갔더니 바로 앞에 똑같은 차가 있는 거예요. 이클래스. 그 차를 한번 돌려보시고 이 차를 한번 돌려보시더니 당연히 이 차는 소리가 나고 그 차는 소리가 안 납니다. 예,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. 그래서 보증보험에 전화를 했어요. 저 같은 경우는 디비 손해보험이었는데 그쪽에 이제 전화를 해서 어, 이 상황을 설명을 드리니까 어디 가가지고 이제 검, 검사를 받아봐라. 구미에 딱 두 곳 있더라고요. 꽤 멀어요. 예, 형곡동까지 갔습니다. 그래서 형곡동 그 정비소에서 어, 검사를 받고 지금 교체를 해야 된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. 어, 그래서 무상으로 지금 교체를 하러 가는 길이에요. 어, 소요 시간은 한 삼 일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이게 리, 리사이클 부품을 이용을 한다고 하는데, 아, 근데 뭐 내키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소리가 나고 다니는 것보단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어, 어쩔 수 없이 어, 지금 <laughs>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 시청 금호 공과대 양호동 우회전입니다.
센터에 맡겨놓는 시간 동안 한 삼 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요. 그 시간 동안 렌트카가 지원이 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대요. 예, 그런 거는 보증 내역이 없다고 합니다.
오백 미터 앞 시청 금호 공과대학
그래서 좀 하지 말까 이 생각도 살짝 들었는데 어쩌겠습니까? 예, 일단은 해봐야죠. 어, 해보고 그래도 마음 편하게 타는 게 나으니까 한 삼 일 정도 맡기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출발해서 차를 맡기면 와이프가 또 이따가 저를 데리러 올 거예요. 그럼 와이프 차를 타고 집에 가는 걸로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수리가 다 되고 나서 또 어떤지 예, 지금 이 소리가 안 나게 되면 정말 좋겠네요. 예, 저는 원래 이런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무튼 수리가 잘 돼서 다시, 어, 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일단 정비소로 출발해 볼게요. 한 이십 분 넘게 달려왔습니다, 지금. <laughs> 굉장히 멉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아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하이웨이.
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어, 지금 차를 맡겨두고요. 와이프가 데리러 오기까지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소요 시간은 한 삼, 사 일 걸린다고 하는데 얼마나 더 걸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거 확실히 잡을 때까지. 그러니까 처음에는 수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, 어, 안 되면 이제 교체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원래 보험이라는 게 그래요. 보험 엔진을 교체하러 대구센터에 갔을 때, 음, 대구 정식 센터에 갔을 때, 그때도 그 센터 어드바이저 분이랑 엔지니어 분한테 제가 말씀드렸어요. 이 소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. 어, 근데 그분들이 계속 이렇게 돌려보시고 앉아가지고 점검을 하셨는데 결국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내리셨죠. 아무래도 그분들은 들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어. 예, 영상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그런 소음이 나는데도 안 들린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그냥 안 들으려고 하는 거다, 뭐 그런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.
Two days later.
이렇게 전자 파워 스티어링을 교체했다고 나오는데요. 뭐 자세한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지금 수리가 다 끝나고 집으로 가져가는 길입니다. 자, 일단 에어컨 끄고요. 오, 너무 괜찮아. 너무 괜찮아. 딱 좋아 아주. 야. 어, 정확히 뭐 어떻게 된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부품을 일단 교체를 다 했어요. 그래서, 어, 지금 얼라이도 다시 전체적으로 싹 다시 본 상태고요. 어, 핸들에서 소리도 안 나고 지금 너무 좋네요. 어, 진짜 <laughs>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. 딱 좋습니다. 예, 수리하기 참 잘했다고 생각이 드네요. 네, 여러분들도 이런 중고차 보증 수리 이걸 잘 이용하셔서 큰 돈 들어갈 거 조기에 발견해서 빨리 이렇게 조치를 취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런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
오백 미터 앞 비상교차로에서 구미.
자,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네, 다음 시간에 뵙죠.